최근 대선을 앞두고 이슈로 떠오른 것 중 하나가 바로 경제민주화입니다. 정치권에서도 기업의 출자 규제에 대한 목소리가 높은데요.
과연 이에 대한 기업들의 생각은 어떤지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알아봤습니다.
상장기업의 절반 이상은 경제민주화가 기업의 경영권 불안을 초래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상장기업 삼백 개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오십육 퍼센트는 기업의 출자 규제가 경영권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상관이 없을 것이라고 답한 기업은 삼십오 퍼센트, 경영권 안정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기업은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경제민주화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출자 규제 중 경영권 안정에 가장 부정적인 제도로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가 순환출자 금지를 꼽았습니다.
대부분 기업들이 순환 출자 구조를 통해서 경영권을 보호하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순환 출자를 금지하게 될 경우에는 기업의 경영권 자체가 위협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경영권 위협에 노출될 경우 막대한 자금을 들여 경영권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투자 여력이 감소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적대적인 엠앤에이 등 경영권 위협에 대한 방어 수단으로 전체의 팔십오 퍼센트 기업들이 막대한 자금이 드는 지분 확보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사를 담당한 대한상공회의소 역시 경영권 방어를 위한 자금 유출로 인한 투자 위축을 우려했습니다.
출자 총액 제한제도 뭐 순환 출자 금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업의 어, 투자를 제외하고 일자리 창출 자체를 어렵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어떤 기업의 투자를 장려하고 성장을 어, 높이는 방향으로 경제 민주화가 추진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대선을 앞두고 경제 민주화에 대한 목소리가 더욱 높아져가는 상황. 그러나 투자 위축을 가져올 수도 있는 경제민주화 외침에 기업들은 좀 더 현실성 있는 경영권 방어 수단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